아, 텃밭도 직접 이렇게 일구시네요. 아유, 드럼만 치시는 게 아니고. 이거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아, 돌 고르는 소리가 아닌데요? 어허.
아니, 선생님 호미로 비트를.
아, 밭을 안 먹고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잔소리가 아니라 굵은 소리 맞는 소리야. 이런.
맨날 연습을 해. 내 일하느냐고 연습할 수 있어. 이렇게도 가끔 해줘야지 손이 들을 거 아니야.
그 시간에 그러면서 이게 밭에서 그러려면 들어가서 치세요.
아. <laughs>
이래다 거기서 치지 말고.
그럼 그만해도 돼?
예, 그만하고 저 들어가세요. 내가 할게.
알았어.
예.
칠할 때 쳐야지 또.
<laughs> 네.
마다하지 않으셔요, 그래도.
알았어? 너는 그냥
오, 거실에 이렇게 드럼 세트가.
자, 평창 지금 산골에 울려 퍼지는 드럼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오!
이야. 와.
오!
어머, 어머. <laughs> 야, 정말 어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능수능란하게 연주를 하실 수 있을까요?
어머, 어머.
이야.
아, 드럼 배운 지가 13년이 됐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다 볼 줄 알고 다른 거 다 치죠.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네.
그러나 이제 드럼에서 제일 끝에 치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아주 어려워요. 아무나 이렇게 못 치는데 한번 쳐볼게요.
마지막.
오!
더블 스트로크라고 하는데
어머, 어머.
예.
이제 저게 드럼에서 맨 마지막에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더블 스트로크 들어가는 그 wipe out을 쳐드릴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어머, 어머. 와. 어머, 어머. 빠른 곡도 충분히 연주를 하시는군요.
어머, 어머.
근데 그 전에는 애들 기르고 학교 보내고 내 시간을 뭐 가질 그런 시간이나 있나.
야, 입을 못 다물겠어요.
애들 출가시키고 장가 들이고 나니까 허전해서 딸이 이제 엄마 고생을 그렇게 하도 많이 했으니까 즐겁게 마무리를 해라고, 좋은 걸 해라고. 이 드럼이 나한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의 고생했던 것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즐겁고, 그래서 그 두드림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빠져들게 돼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아이고, 야,
아, 발로는 박자를.
장거리 준비하시면서도, 야, 이거 그냥 젓가락을 그냥 놓지를 못하시네요.
이야. 아니, 선생님 이렇게 식사 준비하시면서도 이렇게 박자를 맞추세요?
드럼이 일상이 됐지. 꼭 밥 먹어야 살듯이 이것도 꼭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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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고, 또 이렇게 다니면서도 발도 디뎌보고 손도 또 해보고 그게 일상이 됐어요.
와. 식사하시다가도. 아, 스틱을 손에서 놓으시질 않네요.
아니, 습관이 돼서 몰라 이제.
TV 보실 때도,
나는 이 소리를 잘 안 들어.
어머, 어머.
우리 아저씨가 맨날 이거 두들기고 자막을 봐야지 소리 들으면 안 돼요. <laughs> 그렇게 서로 좋은 거지 뭐.
아,
아, 근데 진짜 잘 치시네요.
야, 더욱 비교가 되네요.
음악 선생님,
어?
어머, 색소폰을?
우리 한번 저기
남편께서는,
합주 한번 해보려고?
예, 합주
야,
뭐 말이가 이렇게 어려워.
멋있게 한번.
그래요, 한번 해봐요.
예?
멋있으시다. 아, 두 분이 같이. 오.
좋아요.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
아니지. 셋, 둘, 셋, 둘, 셋. 한 번 더 쳤잖아. 둘, 셋, 넷.
아, 옷차림은 제자가 같으신데.
그렇지.
전문가 같으신데 어디 밴드.
아니,
무섭고 호랑이 선생님이시지만 너무 잘 알아듣게 이 처음 보는 사람이 귀에 쏙 들어오게 가르쳐 주셔서 아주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요?
제가 아주 선생님을 잘 만난 것 같습니다.
강원도 평창의 그야말로 실버 드러머, 은발의 멋진 드러머 우리 김순자 선생님 다시 한번 박수로 맞아주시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야, 아이 너무 올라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하.
아니, 선생님 진짜 멋있으시고 저는 다른 거보다 팔 안 아프세요?
<laughs>
저렇게 빠르게 치시면?
아유, 말 마세요. 처음에 드럼 배우러 갔는데요.
네.
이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이러니까 선생님이 처음에는 가만두더니 나중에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집에 와가지고 그 짓을 혼날까 봐.
아,
연습을.
하나, 둘, 셋, 넷. 이게 아프면 소염 진통제 먹고 이게 이제 낫잖아요.
아이고, 네.
그러면 또 이걸 지금 심벌 이렇게 치면 또 이게 아파요.
아, 그쵸.
그럼 여기 진통제 먹고.
아이고.
근데 중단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게 젊은 사람들은 잠깐 연습하잖아요. 한 시간 할 거를 이거는 맨날 며칠 해야 되고 오늘 신나게 연습했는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아무것도 생각 안 나는 거예요.
음.
아무것도 니 언제 배웠냐. 그래 이제 화가 나가지고 체념을 하고 김순자도 그러면 되겠냐.
아,
손자들 보고 자식들 봐서 네가 성공을 해야지. 이렇게 하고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하니까요. 안 되던 게 그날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스릴이라는 건 그거를 맛보기 때문에 성취감을 맛보기 때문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아이고, 참. 아이고.
아.
그 일상에서도 그러니까 계속 그 비트와 뭐 또 박자 그리고 이렇게 테크닉 이런 걸 계속 생각하시는 모양이에요. 아까 식사 준비하는 동안에도 그렇고.
아, 그렇죠. 잘 때는 잠 안 오잖아요.
예.
아, 이불 속에서도 하시는 거예요?
가슴과 배를 두드려가며.
아, 우리 할아버지는 저 방에서 자고 나는 이 방에서 자고 하나.
아.
아까 보니까 다양한 연주를 하시는데 더블 스트로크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게 이 채 끝으로 이용해서 한번 딱 치면서 이 튀어요. 그 반동으로 다시 한번 또 잡는 그 엄청 어려운 타법이에요.
오.
다 지가 아프다가 날 때가 있다. 5년 동안을 그냥 꾸준히 그거 연습했는데 지금도요. 그거 한 20분이나 한 15분 치잖아요. 1시간 드럼 친 에너지가 거기 다 들어가는 거예요.
선생님 조금만 한번 선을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말 달리는 소리가
아, 요렇게.
김홍성 아나운서 솜씨를 한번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아, 한 번 하고 두 번, 이렇게. 두 번, 두 번, 두 번씩. 두 번, 두 번씩.
아니, 왜 허벅지를 흔드세요?
땡땡땡.
수족증 있으신 거
저도 모르게 다리를 같이.
다리를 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나운서님은 다 아나운서님 자리가 딱이야.
<laughs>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제자로 안 될까요, 선생님?
아, 예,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제자로 받으면 안 될까요?
안 시켜.
안 시켜? 아니, 이게 진짜 대단하신 게 이거를 어릴 때부터 하셨던 걸 다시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60세가 넘어서 시작하신 거잖아요.
이제 구남매 맏이로 시집가서 언제 구남매니까 마음고생이 얼마나 많아요. 애들 셋 대학교 가리고 공부하고 뭐 식당도 하고 뭐 하여튼 안 해본 거 없이 했거든요. 애들 다 결혼시키고 나니까 너무 허전한 거예요.
예.
찬바람 일로 들어왔다 등허리로 나가는 것 같은 거야.
그러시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기타도 쳐보고 키보드도 좀 치고 색소폰도 좀 해요.
예. 예.
그런데 드럼에 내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드럼을 배우는데 아, 신나더라고요, 드럼이.
아, 적성에 드럼이 더 맞으셨다는 얘기네요.
탁 치면 그게 저걸 창 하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예. 아하.
처음에 갑자기 드럼 한다고 했을 때는 집에서 좀 반대하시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남편께서 반대 안 하셨어요?
아니, 반대는 절대 안 해요. 도와줘요.
예.
애들은 말할 거 없죠. 노후에 엄마가 좋아하는 거 살다가 엄마가 마무리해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죠. 그러니까
진짜 가족들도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주시는 거네요.
그게 고맙죠.
그러고 보니까 이 지금 드럼 치는 영상을 인터넷에 올리셨더라고요. 그리고 조회수도 진짜 꾀더라고요. 어떤 건 90만 회가 넘던데.
그중에서도 유난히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곡이 있다고 하네요.
있어요?
과연 어떤 곡인지 한번 함께 들어보시죠.
오.
맨날 가족들이니까 제가 찍고도 안 봐요. 유튜브를 잘할 수 있을 텐데. 정말.
어머나.
아유, 야. 아니, 댓글을 보니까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또, 아, 그 열정에 정말 저가 너무 초라하고 부족한 것 같아서 눈물이 났다. 뭐 이런 얘기까지 올라왔어요.
네.
그래서, 야, 우리 선생님 그런 댓글도 좀 읽으시는지요?
저는요, 특히 우리 할아버지하고 말다툼해 그럴 때 아우 당신 아니어도 나 사랑해줄 사람 많아.
예.
<laughs> 그리고 들어놓아서 그 댓글을 싹 읽습니다.
우와, 딱 이거.
팬들이 많으니까.
네.
야.
그러면 사랑한다, 존경한다, 오래 사세요, 무릎 아프시지 마세요.
어, 어허.
막 그런 게 위안이 되고 특히 지금까지 인생을 헛살았습니다.
네네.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살겠습니다 할 때 기분이 좋아요.
음, 그렇죠.
<laughs> 아니, 정말 어깨 으쓱하실 만한 상황인
예.
음,
거죠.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온라인상에서만 인기가 많으신 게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 사이에도 인기가 많으셔서 공연도 많이 하신다면서요.
어.
아, 저기 복지관 가서도 하고 강원도 벚꽃 축제 시에서 하는데 그 여러분들이 그 색소폰, 기타 여러분들이 하잖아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어, 네네.
가운데서 막 신나게 <laughs> 이게 치잖아요. 이거는 뭐 돈으로 뭐 얼마나 환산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너무 아, 내가 우리 할아버지하고 죽어도 돈 없어.
예.
이럴 정도로 그 기쁨이라는 거는 아, 이 나이에 도전해서 이렇게 많은 칭찬해 주는 거에 아주 감사하고 감사하죠.
아, 네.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영감을 주시는 우리 김순자 선생님께 저희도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황금빛 내 인생 시니어 드러머 김순자님, 그 황금빛 여정을 응원합니다. KBS 시니어 토크쇼 황금연못 드림. 예, 선생님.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주제가 일탈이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뭔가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는데 막 망설이고 주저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근데요, 왜 늙으면 슬프다 그러잖아요.
<laughs> 어,
아니에요. 정말 늙을수록 행복해요. 왜냐하면 다 신경 안 쓰잖아요.
<laughs> 네.
애들은 애들대로 잘 살고 그렇다고 우리가 얘기한다고 애들이 들어요?
<laughs>
그만큼 나이 먹고 자기 갈 길 가잖아요.
네.
하시고 싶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발을 내디디세요.
어,
내가 뭐든지 하고 싶다. 망설이지 마세요. 일단 디디고 가세요. 그러면 반드시 준비된 자에겐 기회가 옵니다. 아.
우리 김순자 선생님의 그 뜨거운 열정과 도전 저희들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힘찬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